자, 6강의 3번입니다. Selection 선택된 사람들, 원래 선택인데 선택된 사람들 것 이렇게 쓰이는 거고 layout은 배치하다, 진열하다, display도 진열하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linear 그럼 직선으로 된 이라는 뜻이고 consumer 소비자, purchase 구입 또는 구입하다, aim 목적이죠. purpose goal과 같은 단어, maximize는 극대화하다고, sales는 판매 또는 판매량, bench는 진열대를 벤치라고 하는구나. 그치? attract 끌다 이런 거 주의하시고 lift 들어올리다. 자, hidden 숨겨진, indicate 나타내다. passion이 열정이죠. fashion 말고 passion. stand out 하면 두드러지다. 일과에 나왔던 것 같은데 stall 하면 가판대고요. stall. fixture 하면 붙박이 설치물, fix가 고정시키다 라는 뜻이니까 고정시킨 설치물을 뜻한다. drape 그러면 휘장이고요. 자, 역시 여기 해석 한번 쭉 쓰시고요. 그 다음에 영어도 한번 쭉 쓴 다음에 그리고 나서 3번으로 넘어간다. 일시정지 한번 하고 온다. 자, 진열대가 나오는군요. 진열대, 진열대, 그죠? 자, 진열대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배치된 여러 녹색 채소들을 가진 제품 생산자로서, 생산자래요. 자, 직선형의 진열대 양쪽 끝에서 더 많이 팔리고 중간에서 더 적게 팔릴 듯하다. 오호. 자, 직선형의 진열대인데 양쪽 끝에서 많이 팔리고요. 중간에서 적게 팔린대요. 네. 자, 이거는 네, 그냥 더 끝까지 읽어봅시다. 그 다음에 소비자들은 양쪽 끝에서 당연히 구매를 하겠지. 양쪽 끝에서 구매하는 경향이 있다. 양쪽 끝에서 더 많이 팔리니까 그렇다는 얘기죠. 목표는 가게의 전체 설치물을 따라 진열대 전체에서 판매를 극대화하는 것이다. 가게의 전체 설치물을 따라라는 말은 진열대 전체에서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로 판매를 극대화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네요. 네. 따라서 소비자들을 끌어들이고 판매량을 올리기 위해 진열대 중앙에 빨간색이 사용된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니까, 파악이 되니까 요거에 대한 어떤 솔루션이 되겠죠. 해결책이 되겠죠. 어떻게 한다? 자, 중앙에 빨간색이 사용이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왜 빨간색일까? 빨간색은 소비자의 머릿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가지고 있대요. 자, 그것이 뭘까요? 자, 그것은 위험, 중단 또는 열정을 나타낸다. 위험, 중단, 열정. 그렇죠. 맞죠? 자, 그 메시지가 무엇이든 간에 빨간색은 두드러져 보이고 눈길을 그쪽으로 끈다라고 했어요. 위험, 중단, 열정을 나타내다 보니까 두드러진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눈길을 끄는 게 있죠. 그래서 왜 빨간색인가? 이런 느낌이다. 숨겨진 메시지 때문인데 목표는 소비자의 시선을 전시된 것의 중앙으로 끄는 것이다. 중앙으로 끄는 것이다. 목표는 그것은 효과가 있다라고 돼 있어요. 가판대에서 한번 시도해봐라. 중앙에 빨간색 제품을 놓아라. 빨간색 제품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동일한 결과를 얻기 위해 진열대 중앙에 빨간색의 휘장이라도 사용해라 라고 돼 있어요. 소비자들은 진열대 양쪽 끝에서 구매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판매를 늘리기 위해서는 물론 주기적으로 이마트나 이런 데서는 배치를 바꾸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바꾸는데도 인력과 여러 가지가 소모가 되니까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색, 빨간색을 중앙에 놓을 필요가 있다. 눈길을 끄는 색깔인 빨간색을 중앙에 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주제로 이루어진 글이에요. 자, 여기를 제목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벌써 한번 써봅시다. 전략, strategies, 전략, strategic, 전략적인 positioning, 배치죠. 포지션이 위치니까 배치. 뭐의 배치? 빨간색의 배치죠. 빨간색의 배치죠. 어디로 배치해요? 뭘 위해서 배치해요? For increasing, 늘리기 위해서. 무엇을? 판매고를 늘리기 위해서. 자, 판매량 증가를 위한 빨간색의 배치죠. Positioning, 무슨 배치? 전략적인 빨간색의 배치다. 전략적인 빨간색의 배치다. 이렇게 되는 게 제목이야. 자, 내용 쉽습니다. 자, as a producer, 판매자로서, 자, 생산자로서. 자, 상품의 생산자야. 자, 상품의 생산자고요. 그다음 무슨 상품이냐면 with a selection of green vegetable 그랬어. Selection이 뭐라고 했었죠? 원래 selection이 선발, 선택 이런 뜻인데 선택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선택된 것, 이렇게 선택된 것. 해석에서는 뭐라고 돼 있니? 생산자로서 진열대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배치된 여러 녹색 채소들을 가진 제품 생산자로서. 네, 녹색 채소 중에서 selection 된 것의 생산자라는 얘기야. 상품에.
녹색 채소, 요걸 버리고 갑시다. 그냥 녹색 채소를 가진 상품의 생산자란 얘기야. 녹색 채소를 가진 상품의 생산자로서. 근데 어떤 거냐면 다시 진열된 요 레이아웃 나왔었죠. 레이아웃이 진열하다니까, 레이아웃이 진열하다니까 레이아웃 하면 진열된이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자, 원래 레이아웃이 진열하다, 배치하다 해서 along the full length of the display. 디스플레이는 진열인데, 진열, 요것도 진열인데 이렇게 하고, 자, 배치된, 레이아웃된 생산자로서 라는 얘기야. 진열대 한쪽 끝에서 다른 쪽까지 배치된, 이렇게. 자, 그 진열대의 full length를 따라서, full length 완전한 길이, 완전한 길이. 그러니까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를 따라서 배치된 그런 녹색 채소들의 있는 제품들의 생산자로서, 자, 뭐뭐일 것이다 했어요. 자, 여기 이렇게 제가 the chances are that 그러면 뭐뭐일 것이다. 아마 뭐뭐일 것이다. 이런 뜻이야. 자, 이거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자, 이거는 해석상에서 원래 chance가 가능성이잖아. 근데 모르면 안 된다. 그래서 아마 뭐뭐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자, the chances are that 에서 뭐뭐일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The chances are that. That이야 일 거야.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more, 더 많이 팔릴 거야 라는 얘기지. 더 많이 팔릴 거야. At the end, 끝에서 of the linear display. linear이 직선형 디스플레이 가판대의 end 양쪽 끝에서, 끝이 두 개니까 복수로 썼죠. 두 개니까 양쪽 끝에서 두 개니까 더 많이 팔릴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문제의식이 나오죠. 그리고 어디에선 적게 팔려? 자, less in the middle. 가운데에서는 더 적게 팔릴 것이다 라고 이제 어떤 문제가 제시가 된 거예요. 자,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구매를 끝에서 더 많이 구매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목표는 그럼 뭐예요? 목표는 극대화하는 것이죠. 판매를 극대화하는 것이다. 판매를 극대화해야 돼. 자, along the whole shop fixture 그랬어. 이 가게 전체 구조물에서 fixture 고정시킨 것을 고정시키다가 fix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고정시킨 어떤 설치물 같은 걸 fix라고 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어디 있어요?
네, 여기 있네요. 설치물. 자, 가게 전체 설치물에서 골고루 잘 팔려야지. 그지? 자, therefore 따라서 접속사 알아두시고요. 접속사 따라서 red가 사용이 된다 라고 했어요. 해결책부터 나왔어요. red가 사용된다. In the middle 가운데에서 red가 사용된다. 벤치는 진열대를 벤치라고 했고요. 자, 진열대 가운데여야죠. and는 놓을 필요가 없죠. 자, 빨간색이 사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끌기 위해서죠. 소비자를 끌어서 판매고를 올리기 위해서 끌어요. 그리고 올리죠. 판매를 올리기 위해서. 네, 여기 해결책. 여기 문제점 나왔고요. 요거에 대한 솔루션. 그럼 그 이유가 뭐냐? 이유가 나오죠. 왜 red냐? 문제점, 해결책, 그 다음에 이유는 여기 나오죠. 자, 빨간색이 hidden 메시지를 갖고 있기 때문이야. 소비자의 머릿속에서 숨겨진 메시지를 갖고 있기 때문이야. 자, 그것은 나타낸다. 위험, 멈춤, passion, 열정을 나타낸다. 자, whatever the message. 그게 이거냐, 이거냐, 이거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 메시지가 무엇이든 간에 red는 나타낸다. 아까 아니고 red is outstanding이랑 같은 말이야. 두드러진다는 얘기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outstanding 바꿔서 형용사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드러진이라는 뜻이니까 여기까지 합하면 두드러진다라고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합하면. 그리고 꼬신다. 이건 끌다라는 뜻이에요. 자, 눈길을 끌어요. 그죠? 자, 빨간색은 두드러지고 눈길을 끈다. 이게 이유가 되는 거죠. 자, 목표는 끄는 거야. 이것도 끌다예요. 이것도 끌다. 소비자들의 눈을 끄는 거죠. 소비자의 눈길을 끄는 거다. 어디로 끄는 거야? 자, 중앙으로 끄는 거죠. In the middle of the display. 배치 중앙으로 끄는 것이다. 자, 그것은 어떻다? 효과가 있다. 효과가 있다. It works 할 때 work가 효과가 있다 라는 뜻이야. 이거 it is effective의 뜻이에요. 자, work는 일하다 아니고요. 효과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work에서 가장 중요한 뜻이고 고등학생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뜻이에요. 효과가 있다라는 뜻이야. 그럼 이 effective가 효과적인이란 뜻이니까 is effective 하면 같은 뜻이 되는 거지. 효과가 있다. 즉 그것에게 give it a try on a stall. 그래서 give it a try. 자, give it a try가 숙어다. 시도해라.
알겠죠? 자, 이건 가판대라 그랬죠? 가판대에서 한번 해봐. 가판대에서 한번 해봐. 자, put a red product in the middle. 가운데에 빨간색 상품을 한번 놔라. 만약 빨간색 상품이 없잖아요. 이용 불가능하잖아. 그러면 빨간색 drape라도 써라. 빨간색 휘장이라도 써라 라고 돼 있죠. 자, in the center. 자, middle이라는 말을 center라는 말로 바꿔서 썼네요. 자, 원래 센터죠? 네, 영국식 영어는 center 이렇게 쓰기도 해요. 자, of the display. display 진열대 그 중앙에 빨간색 휘장이라도 놔라 라는 얘기죠. 중앙에. 그리고 뭐 하기 위해서? 똑같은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똑같은 결과가 뭐냐 라고 물어볼 수 있겠지. 자, 똑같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그러면 이 동일한 결과는 뭘까요? 가운데에 집중하는 거죠. 소비자가 가운데에 집중해서 판매량을 결국 늘리는 것이 목표다라고 했죠. 판매량을 늘리는 게 가장 목표예요. 판매량을 늘리는 게 목표인데 판매량을 늘리면 가운데로 주의를 끌어야 되잖아. 가운데가 안 팔리니까. 그래서 그 중앙에 눈길을 끄는 색인 빨간색을 배치를 해라는 얘기죠. 그래서 positioning을 해라. Red의 positioning이다. Positioning of red. 자, 뭐 하기 위해서? 궁극적인 목적이 가운데로 몰리기 위해서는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야. 가운데로 몰려서 결국은 판매량을 증가시키는 게 목적인 거야. 알겠죠? 네. 3번이었습니다.